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묻힌 밤, 주의 분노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. 아기 잘도 잔다.
오늘 저녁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연말이 되니까 후회스러운 게 참 많죠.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지 못한 게 많다, 그런 아픔이 있는데 딱 이때 예수님께서 탄생하여 오신 것은 우리를 위로해 주신 것 같습니다. 괜찮아. 한 해 동안 네가 잘못했지만 내가 오지 않았니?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씻고 너의 허물을 용서한다. 이제 며칠 있으면 새해가 시작되는데 영락교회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, 2024년에 더 멋지게 출발해라. 이렇게 격려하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오늘 저녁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댁에서 영상으로 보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탄생하신 예수님의 평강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라고, 예수님 안에서 올 한 해의 삶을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을 출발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이 다 같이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하는데요. 다 같이 인사하고 메리 크리스마스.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